법무부와 이재명 정부와 또 민주당의 목적은 뭐냐면 국민 여론을 호도해가지고 이화영이 억울하게 조사받고 있다, 뭐 검사들이 또 억울하게 또 사람 붙잡아놨다라고 해서 결국에는 대법원 판결은 좀 있으면 나올 것 같고 사면 복권에 이름 집어넣기 위해서 거기에 대한 명분 쌓기가 아닌가라고 생각이 됩니다.
음. 음. 음.
지금 이화영이 1심에서는 9년 몇 개월을 받았고 2심에서도 비슷한 형을 받았는데 대법원 선고와 그 선고는 뭐 빨리 나오면 올해 안에 나올 수가 있고요.
음.
그러면 이재명 대통령이 불과 얼마 전에 8.15 사면 복권을 시행했지만 또 무슨 성탄절 사면이나 내년 신년 특사나 이런 거를 함에 있어서 국민적 여론에 부딪히지 않게 지금 스프레이를 엄청 뿌려놓는 게 아닌가 생각이 되고요.
음. 음. 음.
근데 우리 국민 여러분들이 정확히 아셔야 되는 거는 이화영 재판에서 김성태 쌍방울 회장이 나와가지고 명확하게 증언을 다 했습니다.
음.
그렇기 때문에 저 정도의 혐의가 나온 것이고요. 대북 선거뿐만 아니라 뇌물죄로도 지금 그 형량이 쌓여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충분히 이유가 있어서 구속이 된 것이다.
음.